아시아 영화를 소개하는 제십팔 회 토론토 릴 아시안 국제영화제가 다음 달 육 일부터 십육 일까지 토론토와 리치몬드 힐에서 열립니다. 올해는 한국과 일본, 중국, 홍콩, 캄보디아, 북미 등 십 개국에서 마흔네 편의 우수한 작품들이 상영될 예정입니다.
问我的妈妈，我将来会成什么样 呢？我会变美丽吗？我会变。
한국에서는 오인천 감독의 공포영화 소녀 괴담이 초청됐습니다. 영화 소녀 괴담은 귀신을 보는 소년이 기억을 잃은 소녀 귀신을 만나 우정을 나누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공포와 로맨스, 유머 등의 장르로 다룬 감성 공포영화입니다. 오 감독의 소녀괴담은 오는 십일월 팔 일 토요일 밤 아홉 시 사십오 분 로열 극장에서 상영됩니다.
너 보이는 거 다 알거든? 너만 풀어달라고 안 할 테니까. 진짜?
또 박찬경 감독의 독립영화 만신이 월요일인 십일월 십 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 에이지오 잭맨홀에서 상영됩니다.
잡아둔 일찍 가셨다야. 큰 무당이 되겠다.
김새롬과 류현경, 문소리 등이 출연한 영화 만신은 십칠 세의 신내림을 받고 모진 세월을 거쳐 최고의 만신이 된 중요무형문화재 만신 김금화의 삶을 통해
모두 본인의 의사는 아니지 않습니까? 신이 내렸다는 사실에 대해서 두려움 없으십니까?
이 집에 물에 빠져 죽은 용식이가 있구만.
한국의 현대사와 치유의 이야기를 담은 다큐 드라마입니다.
열에서 편안하게 들어가고 받들어면 된다라.
이외에도 정의영 감독과 크리스티나 백 등 한인 감독들의 단편 영화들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릴 아시안 영화제 입장권은 십이 달러이며 학생과 고령자는 할인됩니다.